여기 보세요. 지금부터 뱃살 줄이는 나만의 비법 알려드립니다. 거울 볼 때마다 배부터 눈에 들어오시죠? 뱃살은 보기만 답답한 게 아니라 건강에도 영향을 줍니다. 복부에 지방이 많으면 당뇨, 혈압, 콜레스테롤 수치도 함께 올라가기 쉬워요. 오늘은 무리하지 않아도 실천할 수 있는 뱃살 줄이는 생활 습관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 번, 걷기만 해도 달라집니다. 운동 중에 가장 쉽게 시작할 수 있는 게 걷기죠. 하루 삼십 분만 천천히 걸어도 복부 지방이 서서히 줄어듭니다. 중년 여성들을 대상으로 한 연구에서는 일주일에 다섯 번 이상 걷는 것만으로도 복부 지방이 눈에 띄게 감소했다고 해요. 특별히 빠르게 걸을 필요도 없습니다. 가볍게 오래 걷는 게 포인트입니다. 이 번, 간단한 운동도 포인트. 걷기 외에도 집에서 할 수 있는 가벼운 운동들이 있습니다. 앉은 상태에서 다리 들어 올리기, 계단 오르기, 벽 짚고 앉기처럼요. 이런 동작들을 하루 십 분만 반복해도 허리 주변 근육이 깨어나고 뱃살도 조금씩 빠지게 됩니다. 무리해서 하는 것보다 조금씩 꾸준히 하는 게 더 중요해요. 삼 번, 먹는 게 중요해요. 식사도 아주 중요한데요. 특히 단백질과 섬유질이 풍부한 식단이 뱃살에 좋습니다. 예를 들어 두부, 삶은 계란, 고구마, 시금치 같은 음식들이에요. 이런 음식들은 포만감이 오래 가서 자연스럽게 간식이나 과식을 줄일 수 있어요. 반대로 흰빵이나 가공식품은 복부 지방을 더 쉽게 쌓이게 하니 조금만 줄여보는 것도 큰 변화가 됩니다. 사 번, 잠은 잘 주무시나요? 잠을 잘 못 자거나 스트레스를 오래 받으면 몸에서 코르티솔이라는 호르몬이 많이 나옵니다. 이게 바로 뱃살을 붓게 만드는 주범이에요. 주범. 하루 여섯 시간 이상 푹 자는 것, 그리고 아침이나 저녁에 십 분만 혼자 걷거나 가볍게 명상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몸도 마음도 편안하게 만들어주는 게 복부지방 줄이는데 의외로 중요해요. 오 번, 공복의 타이밍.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하는 행동 하나가 뱃살 줄이는데 영향을 줍니다. 바로 공복에 따뜻한 물 한 컵 마시기예요. 수분 보충은 신진대사를 도와주고 공복감도 줄여줘서 과식을 막아줍니다. 마지막, 자연의 항산화제 플라보노이드 들어보셨어요? 플라보노이드가 풍부한 음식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된다는데요. 녹차, 다크초콜릿, 사과, 포도 같은 자연식품인데요. 이런 음식들이 혈관 건강은 물론이고 체지방 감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고 해요. 물론 양 조절은 꼭 필요하겠죠. 달달한 간식 대신 이런 식품으로 바꿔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뱃살은 쉽게 생기지만 조금씩 관리하면 분명히 줄어듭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다섯 가지 습관 중에서 딱 한 가지만이라도 시작해보세요. 몸이 가볍고 편안해지는 걸 스스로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건강 정보 앞으로도 계속 전해드릴게요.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